아, 지금 계절이 봄일까요? 겨울일까요?
봄이에요.
봄 맞아요? <laughs>
네.
경칩.
자, 환경으로 좀 겨울 같기도 한데 봄이 맞잖아요. 제 이름에도 이제 춘자가 봄 춘자거든요. 또 배춘효거든요. <laughs> 자, 무엇을 얘기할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봄에는 여러분은 무엇으로 봄맞이를 하고 계시나요? 나는 봄맞이를 무엇으로 할까?
난 농사 준비.
네. 농사 준비. 나머지는 각자 머릿속에 굳이 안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주택에 사는 관계로 가지치기를 합니다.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데 물론 가지치기 가을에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특별히 이제 봄에 가지치기 많이들 하더라고요. 감나무가 조금 따기 쉽게 잘라주기도 하고, 감나무가 오래되면 감이 자라지고 씨만 많아져요. 그래서 이제 새순이 나와야 돼서 그런 이유 등등으로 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한 게, 아, 나도 좀 가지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잠깐 해보게 됐어요. 그냥 이것저것 막 그냥 뻗으려고만, 어리기 때문에 막 어릴 때는 막 올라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뻗으려고만 했는데 이제는 조금 장가지를 쳐서 원래 본 나무도 좀 키우고 또 필요 없는 것들은 조금 내려놓든 잘라서 절제하고 정제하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자른 곳에서 새순이 막 나잖아요. 연두빛으로. 또 그곳에서 또 어떤 그 연두빛에서 새로운 열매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방향으로 뻗어갈까 약간 그런 설레임의 기대도 가지면서 나이는 어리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과 방향을 바꿔보면서 살아야겠다. 그래서 오래 말을 할 수 있으나 나이를 많이 먹으면 입은 닫고 지갑만 열으래요. 다 아시죠? 근데 제가 지갑이 얇아요. 그래서 <laughs> 입을 남들보다 더 많이 닫아야 돼요.
네.
장가지는 그 욕심이라든지 내가 움켜쥔 것들에 대한 것을 내려놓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제일 쉬운 걸로 10년 동안 한 번도 안 쓴 그릇, 옷도 많지 않은데 절대 손이 안 가는 옷, 이런 것들 갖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부터 내려놓기 시작하고, 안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그런 내면적인 것들은 그런 면으로 보이는 거고, 겉으로 보이는 것들은 나무를 진짜 자르는 것처럼 조금 내가 예전처럼 막 발을 뻗으려고 하고 가지를 걸어보려고 하고 이런 것들을 뻗는 내 손을 안으로 접어놓는 연습을 하는 것이 가지를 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